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세이프팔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 해주셨는데요. 자, 이 종목이 어제와 비교해서 무려 이십육 퍼센트나 치솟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다 우연이나 개미들이 만들어낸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겠죠? 자, 지금의 자리는 이제 변곡점이 되어서 앞으로 쭉쭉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일정이 좀 나타나 주었는데요. 자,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도 고점에서 물량을 털어내야 되다 보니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도 이 일정에 맞춰서 같이 좀 움직여 주신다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갖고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참고로 여러분들 일정에 맞춰서 퍼치펭귄 운영해 주셨을 때 최대 사백 퍼센트 가져가셨었고요. 자, 크로노스라는 종목도 기억나시죠? 이것도 역시나 사백 퍼센트 성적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이프팔 지금 어떤 일정이 좀 잡혀져 있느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재단발 스케줄표를 다 미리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자, 이 대응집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락업 해제 일정과 함께 토큰 소각 일정 정리를 해놨고요. 이것만 보시면 여러분들 타점 잡기 어렵기 때문에 실전 대응 타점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대응지 받아보시면 오 페이지를 꼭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진입을 해 주셔야 새롭게 최저에서 진입 가능하실지 잡아놔 드렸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어디에서 어디 가격에서 여러분들 탈출하셔야 되는지 탈출 구간도 잡아놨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건 제가 임의로 잡아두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재단에서 발표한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그리고 해제하는 물량에 맞춰서, 그리고 유통 진행 현황이나 지갑 이동 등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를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정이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중요하길래 어떻게 작용하냐 궁금하실까봐 제가 락업 해제 일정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짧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총 네 가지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로 lock-up은 이 자물쇠 모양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물량을 잠궈두는 걸 말하는데 재단이 이렇게 좀 잠궈 넣습니다. 내 물량이지만 그러니까 나도 마음대로 못 팔아요. 그런데 이 lock-up을 풀 수 있는 기간이 있고 그걸 바로 락업 해제라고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실 건 다른 것보다도 락업 해제 이 주에서 삼 주 전부터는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가격을 급등시킨다. 이 점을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저희는 아직 이 단계 초입에 와 있는 거죠. 이렇게 급등을 시키는 이유는 본인들 가격 바닥이 아니라 위쪽에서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끌어올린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전에 뉴스를 터뜨려서 시세 상승을 유도를 하고요. 여기에서 고점을 만듭니다. 고점에 달하게 되면 네 번째 단계에서는 바로 물량 다 털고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될 건 이, 삼 주 전부터 미리미리 움직여서 최저에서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것과 그리고 고점 직전에서 안전하게 탈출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 대응지 여러분들 일단 받아보셔야 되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제가 답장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쪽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 번 세이프팔이라고 보내주시면 제 영상을 보고 연락 주셨구나 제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응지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두 가지 타점 받아보시고요. 꼭 기억해 주셨다가 앱에다가 예약 한 번만 걸어놔 주세요.
물론 제가 말씀드린 이 가격 위쪽으로 분명히 올라갑니다. 하지만 여기는 그냥 세력한테 이용당하고 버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용당하지 않고요. 그 전에 나갈 겁니다. 세이프팔 이번에 대박적으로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욕심 내시지 말고요. 저와 함께 안전하게 탈출하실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바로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대응집부터 받아보시고요. 궁금한 내용 얼마든지 이쪽으로 연락 주시고 추가 문의사항 이해 안 되시는 거 이쪽으로 꼭 연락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단순해요. 딱 두 가지. 첫 번째로는 지금과 같은 구간에서 시장을 좀 짧게 읽어내는 그 전략을 준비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앞으로 다가올 가능성에 대비해서 시드를 준비하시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지금 해두지 않으시면 큰 흐름이 열릴 때 자연스럽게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지금이 왜 중요한 시점일까요? 시장은 생각해 보시면 늘 조용할 때 다음 단계를 준비를 했죠. 자, 이십일 년 불장 기억해 보시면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 그 직전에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래량도 줄었고 뉴스도 드물고 뭐 투자자들 지루하다면서 발을 빼곤 했는데, 하지만 그 시기 차트를 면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요 자리를 지켜냈고 서서히 바닥이 다져지는 흐름이 있었다는 걸요. 그 움직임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큰 흐름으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시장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좀 잠잠해 보이실 수가 있는데, 자, 안쪽에서는 지금 누군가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는 움직임이 포착이 됩니다. 거래량이 줄었다가도 특정 구간에서 다시 살아나고 의미 있는 지지선이 유지가 되죠. 이런 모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는 전형적인 과정으로 읽힐 수가 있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흔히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죠. 조용할 때는 불안하니까 들어가지 못하고 차트가 또 눈에 띄게 튀어 오르면 뒤늦게 따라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시점은 이미 가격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대응이 좀 쉽지 않죠. 게다가 이제 심리적으로 또 흔들리게 되십니다. 결국에는 기회를 잡으시기보다 쫓아가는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같은 시기에는 준비가 필요하죠. 짧은 흐름을 읽어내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균형을 잡으셔야 되고요. 동시에 이 불장이라는 큰 흐름이 열릴 때 활용할 수 있는 시드를 정리해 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준비가 만약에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기회가 와도 그냥 바라보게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작은 준비라도 하신 분들은 다가올 흐름에 훨씬 더 차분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늘 그러니까 강조를 드리는 것도 여기에 있어요. 지금처럼 고요해 보이는 시기에도 의미 있는 움직임은 늘 존재를 하고요. 이걸 포착하려는 시도 자체가 앞으로의 여러분들에게 자신감을 만들어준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 준비 과정을 저와 함께 밟아가신 분들, 시장이 크게 요동칠 때도 불안해하시기보다는요, 차분하게 가실 길을 찾아갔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지금은 단순히 답답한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준비가 가능한 소중한 구간인 거죠. 차트는 한순간에 반응할 수 있고, 자, 그때 들어가시면 이미 늦을 수도 있습니다. 불장 대비는 나중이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죠. 준비하시는 분들 분명히 기회가 왔을 때 침착하게 맞이하실 수 있고요. 반대로 준비가 안 되신 분들 늘 아쉬움 속에서 따라가기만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차이는 지금의 선택에서 갈라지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생각 잘 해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